10월 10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16장 1절로 10절, 여호수아 16장 1절로 10절, 여호수아 16장 1절로 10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샘 동쪽 곧 여리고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렉 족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롯에 이르렀고 서쪽으로 내려가서 야블렛 족속의 경계와 아래 베오른과 게셀에까지 이르고 그 끝은 바다라. 요셉의 자손 므낫세 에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지역은 이러하니라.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동쪽으로는 아달롯 앗달에서 윗 베오른에 이르고 또 서쪽으로 나아가 북쪽 밋므다에 이르렀고 동쪽으로 돌아 다이낫 실로에 이르러 야노아 동쪽을 지나고 야노아에서부터 아다롯과 나아라로 내려가 여리고를 만나서 요단으로 나아가고 또 담부아에서부터 서쪽으로 지나서 가서 시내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들의 받은 기업이 이러하였고 그의 므낫세 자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 자손을 위하여 구분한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도 있었더라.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아멘. 오늘도 새벽 만나를 싸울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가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우리는 은총의 자녀입니다. 오늘도 하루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예기치 않은 질병과 고통 속에 있는 분들에게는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아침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요셉 지파, 즉 요셉 자손이 땅을 분배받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요, 므낫세 지파가 받고 에브라임 지파가 받는다는 것입니다. 다른 지파보다 두 배의 축복을 받습니다. 그것은 바로 요셉의 아버지였던 야곱의 축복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현장이었다는 것입니다. 담장을 넘은 가지가 되어질 것이라더니 정말 담장을 넘은 가지가 되어졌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들에게 중요하게 말씀드려서 중요시는 말씀이 있다고 하면 먼저 차남인 에브라임 지파가 먼저 언급되어 가나안 땅을 분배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요셉 지파가 차지할 땅은 어디냐? 요단강에서 사해에 이르는 그 중간서부터 저기 지중해까지 바로 가나안 중부 지역을 이들이 장악하게 되어지고 할당받게 되어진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요, 요셉 지파도 큰 축복을 받았지만 이들에게 여전히 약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10절이죠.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다. 그들이 함께 거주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뭘까요? 나중에 그들이 올무가 되게 할 것이고 이스라엘을 어려움에 빠지게 할 것이라는 것을 이미 말씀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과 적용점은 무엇일까요? 두 배 받은 요셉의 지파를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땅도 두 배 받았다는 것이죠. 므낫세와 에브라임. 그리고 나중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갈라졌던 북이스라엘 대표적인 지파가 누구냐? 바로 에브라임이었다는 거죠. 이렇게 두 배 받은 요셉의 축복을 보면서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은 뭘까요? 야곱의 축복대로 담장을 넘은 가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약속은 이루어지게 되어짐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성취되어집니다. 우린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신약 구약하는 것도 뭡니까? Old Testament, New Testament 약속이라는 거죠. 그 약속이 이루어질 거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 약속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자녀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요. 두 배 받은 요셉의 축복은요, 은혜의 잔이 넘쳤다는 것입니다. 은혜가 아니고선 그의 두 배를 받을 수 없다는 거죠. 요단에서 사해에 이르는 경계에서 지중해까지 그 중부지방이 비옥한 땅을 차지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넘쳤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선 차지할 수 없는데 하나님의 은혜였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2025년도가 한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 뒤돌아보면요, 좀 서운한 것도 있고 좀 모자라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 한참 제가 생각한 것보다 한참 미치지 못한 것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뒤돌아보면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내가 여기까지 살아올 수 없었다는 거죠. 오늘 한 문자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적혀져 있더라고요. 뭐라고요? 오늘 제가 일할 수 있었던 것도 생각해보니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당연한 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 이 두 지파가, 요셉의 지파가 이렇게 두 배의 축복을 받을 수 있었던 건 은혜의 잔이 넘쳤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꼭 기억하기, 이 두 배 받은 지파에게는요, 두 배다운 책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책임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은혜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게 뭐냐? 책임을 다하는 태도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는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은혜 속에 살고 있지만 여전히 세상의 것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실리를 택했다라고 어떤 책에서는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은총의 자녀라고 했다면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은혜 속에서 세상의 것을 추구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우리가 될 수 있으면 은혜 안에 거하는 자는 세상의 것을 추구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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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해 동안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국가를, 우리 예닮교회를, 우리의 가정들을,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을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감사가 우리 입술 속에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두 배 받은 기회의 여비의 축복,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잔이 넘쳤다는 것을 꼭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받은 축복만큼 책임도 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살아갈 때 우리 예닮교회 부흥하고 성장하게 해주시고 오늘 수요 자녀를 위한 기도의 예닮교회 주시고 아버지 예담 자손 도서관을 통해서 수학 돌봄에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사랑 우리 성도들, 자녀들, 생업과 일터와 사업장과 윤수일 목사 저의 가정과 자녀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험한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용기도 지혜도 능력도 피할 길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